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웨이골프 김재원 프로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takeaway, 우리가 어드레스 서서 백스윙을 시작하는 그 takeaway 구간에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를 제가 많이 찍었는데, 그거를 보통 제가 측면에서 많이 찍었는데 이제는 정면에서 오늘은 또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겠죠. 저희는 항상 스윙을 고치거나 볼 때 측면만 봐도 안 되고 정면만 봐도 안 되고 정면, 측면 둘 다 확인을 하면서 뭐 후면이랑 이렇게 다 확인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조금 더 이제 가장 기준점이 되는 정면이랑 측면을 확인해야 되는데 정면에서 봐야 되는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측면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짚고 가자면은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했던 포인트 중 하나는 측면에서 takeaway를 했을 때 우리가 takeaway를 하면은 헤드가, 우리 클럽의 헤드가 손보다 앞에 있어야 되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가는 takeaway는 굉장히 뭐 저 개인적으로도 싫어하지만 스윙에서 절대 좋은 결과를 낼 수 없는 takeaway이기 때문에 항상 takeaway를 했을 때 헤드가 손보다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어드레스 라인을 측면에서 이 샤프트 라인을 쭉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샤프트 라인보다 너무 앞으로 빠지거나 혹은 너무 뒤로 빠지는 게 아닌 최대한 일자로 빠지면서 최대한 일자로 빼주면서 헤드가 앞에 있는 그러한 모양을 항상 강조를 하면서 레슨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정면에서는 어떠한 부분을 체크해야 되느냐? 많은 아마추어 분들 중에 실수를 하시는 분들은 takeaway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상체가 이렇게 올라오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Loss of posture라고 저희가 어드레스 때 숙여져 있는 이 tilt되어 있는 느낌, 이 tilt되어 있는 느낌이 사라지면서 올바르게 피벗도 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 많이 나오는데, 정말 top player들 뿐만 아니라 그냥 웬만한 선수들의 takeaway를 정면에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꼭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 뭐냐? takeaway를 하셨을 때 오른쪽의 팔이요, 왼팔보다 항상 위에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면요, 이쪽이 이쪽보다 항상 이렇게 위에 있는 모습에서 스윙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loss of posture가 나면은 얘가 지금 오른팔보다 위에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들리면서 일어서게 될 텐데, 정면에서 잘 스윙이 행해지고 있는 선수들이나 아마추어 분들도 체크를 해보시면은 약간 이런 느낌의 takeaway가 만들어질 테고요. 이렇게 있을 때도 오른팔이 이기고 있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 top 빵 임팩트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드레스 때는 약간 왼쪽 어깨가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서 어드레스를 서고 있지만 그건 이제 그립 때문이겠죠. 하지만 이 왼쪽 어깨가 올라와 있다고 그 왼쪽 어깨 올라와 있는 거를 예를 들어 이렇게 돌리면서 해가지고 왼팔이 오른팔을 뭐랄까요, 위에 있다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어드레스 때는 약간 기울어지는 모습이 나와도 이 상태에서 takeaway를 하시면은 이렇게 오른팔이 좀 더 위쪽에 있는 그 느낌에서 위쪽에 있는 모습을 계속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스윙을 빵 해야 저희가 올바르게 피봇이라는 회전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틸트되어 있는 이 기울기를 만들다 보니까 그 상태에서 스윙하기가 훨씬 더 편해지는 거죠. 이 부분만 체크를 해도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제가 측면에서 봤을 때 takeaway의 중요한 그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왼쪽 어깨가 돌아가면서 위로 온다? 그러면 takeaway 또한 헤드가 원하는 앞쪽 모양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오른팔이 위에 있는 느낌이 잘 실행이 된다고 하시면은 당연히 헤드는 손보다 앞에 있을 수밖에 없는 모양이 나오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똑같은 얘기인데, 너무 나는 어떻게 해도 헤드가 잘 앞으로 안 간다고 하시면은 너무 측면에서만 찍지 마시고 정면에서 스윙 촬영을 해보시든지 아니면 거울을 보면서 내가 정면 스윙을 했을 때 takeaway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거를 체크를 해보시면은 훨씬 더 문제점을 내가 느끼지 못했거나 아니면 발견하지 못했던 문제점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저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고 되게 체크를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 뭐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 스윙을 봐도 절대 takeaway에서 왼팔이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는 선수는 찾아볼 수 없어요. 대부분 다 takeaway 때 이렇게 오른팔이 위에 있고 그 오른팔이 위에 있는 느낌을 만들면서 스윙하는 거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간단하고 어떻게 보면은 쉬운 그런 문제점이죠. 그러니까 찾아보기 쉬운 점인데 그거에 인해서 백스윙 전체적으로 길이나 아니면은 그 모든 길 자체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하면서 이 부분을 신경을 써서 takeaway가 좋아지면은 당연히 그 다음에 백스윙 올라가는 길 자체도 되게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쭉 한 번에 체크를 해 보셔서 내가 잘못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 혹시 takeaway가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백스윙이 문제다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있겠지만 일단 이 첫 스타트 길을 잘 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원웨이골프 김재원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